하나님께서 이처럼 사랑하신 분들과 함께하는 오성춘 목사의 오늘의 묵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제목은 예수님과 함께 모든 이웃을 품어 안는 제자가 됩시다. 오늘의 말씀은 누가복음 15장 11절에서 32절입니다. 아버지가 이르되 예, 너는 항상 나와 함께 있으니 내 것이 다 네 것이로되 이 네 동생은 죽었다가 살아났으며 내가 잃었다가 얻었기로 우리가 즐거워하고 기뻐하는 것이 마땅하니라. 아멘. 헨리 나우엔은 자신의 저서인 돌아온 탕자에서 모든 그리스도인은 믿음의 성장 과정 중에 이 비유에 등장하는 세 주요 인물의 역할을 한 번씩은 해본다고 말하였습니다. 어떤 때 우리는 말을 안 듣는 동생처럼 행동합니다. 우리는 회개와 용서가 필요한 줄 알지만 주저주저하며 인생을 허비하고 맙니다. 또 어떤 때는 우리는 분개한 마음과 용서할 수 없는 마음을 품은 형처럼 행동합니다. 우리 마음에는 아버지에 대한 서운함과 동생에 대한 비판이 사라지지 않습니다. 그러나 성숙해지면서 우리는 회개하지도 않고 속만 썩이는 아들도 품어주고 자기밖에 모르고 남을 비판하며 분노하는 형도 감싸주는 사랑의 아버지처럼 넓은 가슴을 품기도 합니다. 나우엔은 다음과 같은 글로 책을 마무리합니다. 나이든 내 손을 바라보니 하나님께서 이 손을 고통받는 모든 이에게 내밀고 다가오는 모든 이 어깨 위에 얹으며 무한한 하나님의 사랑에서 나오는 축복을 하라고 주셨음을 깨닫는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사명은 자기밖에 모르고 망나니 짓을 하는 이웃도 품어주고 자기만 옳다고 생각하는 모든 사람을 비판하며 원망하는 이웃도 품어줌으로 세상을 아름답게 만들고 사람들을 축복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마지막 순간에 예수님을 배반하고 저주한 베드로도 품어주시고 일으켜 세워 초대교회의 기둥이 되게 하셨고, 예수님을 사랑하는 스데반을 죽이는데 앞장서고 주의 제자들에 대하여 위협과 살기가 등등하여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을 만나면 물론 남녀하고 결박하여 예루살렘으로 잡아오려고 다메섹을 향하여 가던 사울도 품어 안으셔서 대사도로 삼으셨습니다.
오늘 나는 이런 기도를 드리면서 시작합니다. 주 예수님, 나의 중심에 오셔서 예수님의 그 놀라운 사랑으로 나를 충만하게 하소서. 모든 이를 사랑으로 품어안는 넓은 가슴을 나에게도 주셔서 사람들을 축복하며 그들의 마음, 가슴을 훈훈하게 만드는 날이 되게 하소서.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허랑방탕하며 자기 재산을 탕진하고 거지가 된 탕자도 품으시고 자기만 옳다고 하며 모든 사람을 비판하며 원망한 큰 아들로 품어 안으시는 예수님. 나도 예수님에게서 흘러나오는 사랑과 축복의 생수를 받고 예수님과 함께 탕자와 큰 아들을 함께 품어 안게 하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의 실천사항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허랑방탕하며 자기 재산을 탕진하고 거지가 된 탕자도 품으시고 자기만 옳다고 하며 모든 사람을 비판하며 원망하는 큰 아들도 품어 안으신 예수님을 믿는다. 나도 예수님의 영으로 충만함을 받고 예수님과 함께 탕자와 큰 아들을 다 함께 품어 안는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축복의 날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이처럼 사랑하신 분들과 함께하는 오성춘 목사의 오늘의 묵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제목은 예수님은 사랑하는 사람의 아픔을 치료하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오늘의 말씀은 마태복음 8장 5절에서 13절입니다. 예수께서 가버나움에 들어가시니 한 백부장이 나와 간구하여 가로되 주여, 내 하인이 중풍병으로 집에 누워 몹시 괴로워하나이다. 아멘. 사람의 행복은 홀로 오지 않습니다. 사랑하는 사람들의 행복은 짝으로 옵니다. 자기가 사랑하는 사람이 행복할 때에 그에게도 행복이 옵니다. 백부장은 건강, 신분, 권력, 사람 사랑, 예수님이 신성한 믿음, 하인을 위해 수고하는 등 행복할 수 있는 모든 조건을 다 갖추고 있었지만 행복하지 않았습니다. 그 이유는 자기가 사랑하는 하인이 중풍병으로 몹시 괴로워하기 때문입니다. 백부장의 행복은 사랑하는 하인의 행복과 함께 오는 것입니다.
그 백부장의 선함도, 그의 최선도, 그의 믿음과 사랑도 자기가 사랑하는 사람의 고난을 없이 할 수 없었기 때문에 그는 불행했습니다. 그래서 그는 예수님을 찾아왔습니다. 예수님에게만 진정한 구원과 치료가 있다는 사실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그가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 말씀을 들을 때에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가라, 네 믿은 대로 될지어다 하시니 그 시로 하인이 나았습니다. 예수님 말씀하신 즉시 하인은 나음을 얻었고 고통에서 해방되었으며 하늘의 기쁨과 감격이 그에게 임했습니다. 그렇게 그를 아프게 하던 통증이 갑자기 사라졌습니다. 온몸이 상쾌하고 힘이 넘쳤습니다. 그는 누워있던 자리에서 벌떡 일어나 와 하고 소리를 질렀을 것입니다. 나았다, 나았다, 중풍병에서 나음을 입었다. 와, 와. 그의 기쁨은 그의 가족의 기쁨이 되고 그를 사랑하는 모든 사람의 기쁨이 되었습니다. 백부장도 하인도 식구들도 축복의 사람이 되었습니다. 당신에게도 이런 기쁨과 감격이 기적이 일어나기를 원하십니까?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히 동일하신 예수님은 오늘 당신에게도 이런 기적이 일어나고 감격과 기쁨의 생수가 흘러나게 하실 것입니다. 예수님 그 하인과 함께 그를 사랑하여 가슴 찢어지는 사람들을 치유하고 하늘의 행복을 선물로 주시기 위해서 당신을 찾아오셨기 때문입니다. 당신이 예수님께 나와 믿음으로 간구하면 예수님 당신과 당신이 사랑하는 사람에게도 이런 축복을 주실 것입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행복의 조건을 모두 가졌지만 사랑하는 사람의 질병으로 행복을 잃어버린 백부장의 간구를 들으시고 행복한 가정을 회복하신 예수님, 우리 교회를 위해 간구하오니 모든 성도의 고난을 치료하소서. 나만의 행복이 아니라 온 교회가 함께 행복한 교회가 되게 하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의 실천사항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행복이 조건을 모두 가졌지만 사랑하는 사람의 질병으로 행복을 잃어버린 백부장의 간구를 들으시고 행복한 가정을 회복하신 예수님을 믿는다. 우리 교회를 위해 간구하여 모든 성도의 고난을 치료받게 한다. 나만의 행복이 아니라 온 교회와 함께 행복하게 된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함께 하시는 축복의 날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이처럼 사랑하신 분들과 함께하는 오성춘 목사의 오늘의 묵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제목은 하나님의 생수는 믿음의 사람을 통해서 세상에 흐릅니다. 오늘의 말씀은 마태복음 8장 5절에서 13절입니다. 예수께서 백부장에게 이르시되 가라, 네 믿은 대로 될지어다 하시니 그 즉시 하인이 나으니라. 아멘. 하인은 중풍병으로 몹시 괴로워하고 있었습니다. 그는 자기 힘으로 예수님께 나와서 자기 믿음을 고백할 수 없었고 하나님께 간구할 수도 없었습니다. 그런데 그는 예수님의 치료를 받고 나음을 얻고 행복과 감격의 사람이 되었고 주위의 사람들을 행복하게 만들었습니다. 이 놀라운 축복의 비밀이 무엇일까요? 그것은 백부장이었습니다. 백부장은 자기 하인을 사랑했습니다. 백부장은 자기 사랑하는 자기 하인을 위한 수고를 아끼지 않았습니다. 백부장은 하나님이 원하기만 하면 무엇이든지 하실 수 있다는 것을 믿었습니다. 백부장은 예수님께 나와 자기 하인을 위한 기도를 드렸습니다. 그는 예수님을 놀라게 하는 믿음을 고백하였습니다. 그래서 예수님 백부장에게 네 믿은 대로 될지어다 라고 말씀했습니다. 그러자 그 즉시 하인이 나았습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구원하고 축복하고 치료하기 위하여 성육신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예수님 안에 구원과 축복과 치료가 있습니다. 예수님을 만난 병자들은 예수님의 고침을 받고 축복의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백부장의 하인과 같이 중풍병으로 몹시 괴로워하며 예수님 앞에 나올 수도 없고 예수님을 만날 수도 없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런데 백부장이 자기 하인을 대신하여 예수님 앞에 나왔습니다. 백부장이 자기가 사랑하는 하인을 대신하여 예수님께 기도를 드리고 자기 신앙을 고백했습니다. 백부장이 예수님의 치료와 축복의 통로가 되었습니다. 아무리 수원지에 깨끗하고 좋은 물이 가득하다고 할지라도 수도관이 없으면 우리 집에 그 물을 한 방울도 공급되지 않습니다. 저수지의 물은 서로가 연결되어야 농부의 밭에 공급됩니다. 하나님의 치료와 생명과 축복의 기적은 백부장의 중보를 통해서 하인에게 전달되었습니다. 수고를 아끼지 않은 사랑의 사람의 중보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신비한 능력이 전달될 것입니다. 믿음과 사랑의 이웃은 하나님의 축복의 통로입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에게 수많은 믿음과 사랑의 이웃을 보내어 하나님의 구원과 축복이 당신에게도 넘쳐 흐르기를 기원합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백부장의 중보를 통해 괴로워하는 하인을 치료하신 예수님, 나도 질병과 한과 귀신으로 고난받는 이웃에게 하나님의 치료를 전달하는 통로가 되게 하소서. 믿음의 사람을 통해서만 생수가 흐름을 알게 하소서. 하나님의 생수를 전달하는 생수의 관이 되게 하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의 실천사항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백부장의 중보를 통해 괴로워하는 하인을 치료하신 예수님을 믿는다. 나도 질병과 한과 귀신으로 고난받는 이웃에게 하나님의 치료를 전달하는 통로가 된다. 믿음의 사람을 통해서만 생수가 흐름을 가르친다. 하나님의 생수를 전달하는 생수의 관이 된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축복의 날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이처럼 사랑하신 분들과 함께하는 오성춘 목사의 오늘의 묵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제목은 예수님 안에서 당신은 영적인 존재가 되었습니다. 오늘의 말씀은 갈라디아서 5장 16절에서 26절입니다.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아멘. 침팬지 연구가 리처드 리키는 10년간 케냐에 살면서 인간과 가장 흡사한 침팬지를 연구한 결과 침팬지와 인간 사이에는 결코 건널 수 없는 차원의 차이가 있다는 것을 발견하였습니다. 침팬지는 아무리 똑똑하고 아무리 강한 훈련을 받는다고 해도 자기 중심을 결코 벗어나지 못했습니다. 침팬지는 자기를 이길 줄 모르고 참을 줄도 모르며 욕심대로 행동하고 자기 생각대로 움직이며 너그러운 태도나 남을 긍휼히 여기는 마음도 없고 더 높은 가치를 위해서 자기를 부인한 자세가 전혀 없습니다. 사람들 가운데 침팬지와 같이 동물적인 차원이 있어서 자기 중심을 따라 살고 자기 욕심과 탐욕을 벗어나지 못하는 차원이 있지만, 그러나 인간에게는 자기를 부인할 줄 알고 자기 행복만 위할 뿐 아니라 인류의 행복과 평화를 위해 노력하는 존재입니다.
인간은 누구나 동물적인 차원에 의해서 끊임없이 시험을 당하고 유혹을 받지만 그러면서도 동물적인 차원을 뛰어넘어 자기를 초월하여 자기를 반성하며 자기를 죽이고 세상을 위해서 헌신하며 봉사하는 존재입니다. 이것이 인간의 본성입니다. 그러나 진정한 인간의 가치는 영적인 차원에 있습니다. 영적인 사람은 성령님의 인도를 받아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온유와 충성과 절제의 열매를 맺는 사람이요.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며 자기를 존중하며 인간 본성의 차원을 뛰어넘어 초월하신 하나님 안에 사는 존재입니다. 우리가 예수를 만나고 예수를 영접한 믿음의 사람이 될 때 성령님께서 우리 안에 오셔서 우리 자신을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아 버리고 이웃에게 예수님의 생명과 하늘의 축복을 전달하는 영적 존재로 변화를 받습니다. 당신 안에 계신 성령님은 당신을 영적인 존재로 살게 하실 것입니다. 예수님 안에서 하나님의 영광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성령님의 인도를 받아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온유와 충성과 절제의 열매를 맺게 하신 하나님, 오늘날도 성령님으로 충만하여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며 자기를 존중하며 초월하신 하나님 안에서 영적인 삶을 살게 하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의 실천사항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성령님의 인도를 받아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온유와 충성과 절제의 열매를 맺게 하시는 하나님을 믿는다. 나도 성령님으로 충만하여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며 자기를 존중하며 초월하신 하나님 안에 영적인 삶을 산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이 함께 하시는 축복의 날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이처럼 사랑하신 분들과 함께하는 오성춘 목사의 오늘의 묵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제목은 하나님은 당신의 입을 통해 세상을 축복의 동산으로 만들 것입니다. 오늘의 말씀은 창세기 12장 1절에서 3절입니다. 너는 복이 될지라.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받을 것이라. 아멘.
성공학 칼럼니스트의 말입니다. 모든 사람에게는 공짜로 주어지는 것이 두 가지가 있는데 그것은 바로 시간과 말입니다. 시간을 어떻게 활용하는가에 따라 그 사람의 인생이 달라지듯이 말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천냥빚을 갚을 수도 있고 남에게 미움을 받을 수도 있다. 성공하는 사람과 실패하는 사람과는 말하는 습관부터가 다릅니다. 일본의 연구가 에마토 마사루는 밥으로 말의 효력을 실험했습니다. 그는 밥을 똑같은 유리병 속에 넣고 하나는 감사합니다라는 글을, 다른 하나는 망할 자식이라는 글을 써붙인 다음에 날마다 두 초등학생에게 그 글을 병에 대고 읽게 하였습니다. 한 달 후에 감사한 병의 밥은 발효가 되어 향기로운 누룩이 냄새가 났는데 망할 자식 병에 든 밥은 심하게 부패하여 악취를 풍겼습니다. 사람의 말은 미생물에게도 영향을 주어 밥에도 그 흔적을 남겼습니다. 그래서 잠언 기자는 사람은 입에서 나오는 열매로 하여 배가 부르게 되나니 곧 입술에서 나오는 것으로 하여 만족하게 되느니라. 죽고 사는 것이 혀의 권세에 달렸나니 혀를 쓰기를 좋아하는 자는 그 열매를 먹으리라 라고 경고하였습니다. 하나님은 사람의 말을 통해 세상을 구원하고 아름답게 만들고자 계획하시고 아브라함을 축복의 조상으로 불렀습니다. 너는 복이 될지라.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다. 하나님은 축복하는 입을 통해서 축복의 세상을 만드는 시대의 문을 열었습니다. 당신의 입이 하나님의 복을 받아 축복하는 입이 되면 당신의 말을 통해서 이 땅은 축복의 세상으로 변할 것입니다. 그러나 당신의 입이 비판하고 원망하고 저주하는 입이 된다면 이 세상은 저주의 세상으로 변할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당신의 입에 복을 주실 것입니다. 당신의 입이 하나님의 복을 선포하며 전달하는 입이 되어 축복의 세상을 만들기를 바랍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아브라함을 복이 되게 하시고 아브라함의 입을 통해서 세상의 모든 민족이 복을 받게 하신 하나님, 나의 입도 축복의 입이 되게 하소서. 나의 입이 축복의 말씀을 선포하고 전달함으로 이 세상의 모든 민족이 복을 받게 하소서. 나의 입이 축복의 통로가 되게 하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의 실천사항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아브라함을 복이 되게 하시고 아브라함이 입을 통해서 세상의 모든 민족이 복을 받게 하신 하나님을 믿는다. 나도 나의 입도 축복의 입이 된다. 나의 입이 축복의 말씀을 선포하고 전달함으로 이 세상의 모든 민족이 복을 받게 한다. 나의 입이 축복의 통로가 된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축복의 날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이처럼 사랑하신 분들과 함께하는 오성춘 목사의 오늘의 묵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제목은 당신은 쿰의 기적을 일으키는 기적의 사람입니다. 오늘의 말씀은 사도행전 9장 36절에서 43절입니다. 베드로가 사람을 다 내보내고 무릎을 꿇고 기도하고 돌이켜 시체를 향하여 다비다야 일어나라 하니 그가 눈을 떠 베드로를 보고 일어나 앉는지라. 아멘. 쿰이라는 말은 아람어로 일어나라라는 말입니다. 예수님은 회당장의 딸에게 달리다 쿰 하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말씀은 소녀야 일어나라 하는 말씀입니다. 베드로는 욥바의 여제자 다비다에게 다비다 쿰 하고 말씀하심으로 죽은 다비다를 살렸습니다. 다비다는 선행과 구제가 많아서 사람들에게 존경과 사랑을 받는 사람이었는데 병들어 죽었습니다. 그러자 사람들이 그의 장례를 예비하지 않고 시체를 씻어 다락에 누이고 룻다에 있는 베드로를 초청하였습니다. 베드로는 다비다의 집 다락방에 들어가 사람들을 다 내보내고 무릎을 꿇고 다비다의 시체를 향해서 다비다 쿰 하고 말씀했습니다. 그러다 다비다가 눈을 떠 베드로를 보고 일어나 앉았습니다. 쿰이라는 말은 아람어로 일어나라는 말씀입니다. 예수님이 달리다 쿰은 우리의 영과 혼과 골수와 관절을 찔러 쪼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 말씀이신 예수님께서 쿰을 선포할 때 이 말씀은 생명의 기적을 일으켰습니다. 그런데 베드로도 다비다 쿰 할 때 다비다가 일어나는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그 이유를 아시죠? 베드로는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한 사명을 받았습니다. 그의 다비다 쿰은 베드로의 말씀이 아니라 베드로의 입을 통해서 선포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될 때 쿰의 기적이 일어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신 목적은 하나님의 생명의 말씀을 대언하여 죽어가는 영혼을 일으켜 생명의 나라를 만들기 위한 것입니다.
하나님은 베드로와 함께 그리스도인을 쿰의 기적을 일으키는 사명자로 불렀습니다. 당신이 오늘 하나님 말씀을 대언하여 죽어가는 영혼에게 선포할 때 하나님은 우리를 통해 예수님처럼 달리다굼의 기적을 일으키며 베드로처럼 다비다 쿰의 기적을 일으킬 것입니다. 오늘 당신은 하나님 말씀을 대언하는 말씀이 사람이 되어 쿰의 기적을 일으키기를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베드로에게 하나님 말씀을 선포하는 사명을 주시고 다비다 쿰 하고 하나님 말씀을 선포할 때 죽은 다비다를 살리신 기적을 일으키신 하나님, 오늘 나도 하나님 말씀을 선포하는 사명자가 되어서 죽은 자를 살리는 쿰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의 실천사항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베드로에게 하나님 말씀을 선포하는 사명을 주시고 다비다 쿰 하고 하나님 말씀을 선포할 때 죽은 다비다를 살리신 기적을 일으키신 하나님을 믿는다. 오늘 나도 하나님 말씀을 선포하는 사명자가 된다. 죽은 자를 살리는 하나님의 쿰의 기적에 참여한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축복의 날이 되시기를 바랍니다.